나린이 여러분 안녕! 이번 시간에는 현재 진행 중인 웹상점 이벤트 내용에 대해 알아볼 거야. 오월 팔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 중인 웹상점에서 진행 중인 여러가지 이벤트를 소개해드릴 건데, 나혼렙 어라이즈 클라이언트를 실행하게 되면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웹상점이라는 카테고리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웹상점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 모습이니까 참고하길 바라고, 웹상점에서 로그인을 진행한 뒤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무료로 돌림판을 돌릴 수 있게 되는데, 돌림판을 돌리면 최소 삼십 마정석부터 시작해서 최대 오천 마정석까지 랜덤으로 한 개를 지급해주는 모습이네. 매일 하루에 한 번씩 꾸준히 돌림판을 돌려서 마정석을 쌓아가길 바라고, 일정 횟수의 돌림판을 돌릴 때마다 추가적으로 웹상점 할인 쿠폰도 지급해주는 모습인데, 여러가지 패키지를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은 꼭 돌림판 횟수를 채워서 할인 쿠폰을 이용해서 저렴하게 패키지를 구입하는 데 사용하길 바라고, 웹상점에서 일정 횟수 이상 상품을 구입할 때마다 횟수별로 추가적으로 보상도 지급해주는 모습인데, 픽업 뽑기권부터 시작해서 여러가지 성장 재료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지급해주고 있으니까 꼭 웹상점에서 구입을 해야 이벤트가 참여가 되니 이 부분도 꼭 참고하고, 자신이 이벤트로 지급받은 여러가지 할인 쿠폰을 확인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쿠폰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보게 되면 자신이 어떤 할인 쿠폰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할인 쿠폰을 어떤 상품에 사용하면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상품인지 자동으로 추천 상품을 안내해주는 모습인데, 할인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상품이 있고 그렇지 않은 상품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추천 상품에서 안내해주는 상품을 구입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 또한 웹상점에서는 패키지를 구입하게 되면 구입한 상품의 금액에서 십 퍼센트의 마일리지도 적립을 해주고 있는데, 마일리지가 쌓이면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상품을 결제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가지 혜택이 가득한 웹상점을 꼭 이용해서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길 바랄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